조국을 위하여. 우리의 핏줄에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했던 용사들의 피가 흐른다. 진정한 조국을 위하여 백두산 천지가 넘치도록 흘린 그분들의 피와 그분들의 눈물과 주적들을 미처 몰아내지 못한 그분들의 울분이 우리의 핏줄에 흐른다. 우리는 언제라도 진정한 조국을 위하여 반백년이 넘는 세월 동안 머리 정중앙이 처참하게 뚫린 채 장렬하게 사가가는 철모를 왕관처럼 쓸 준비가 되어 있다. 우리는 언제라도 진정한 조국을 위하여 치열한 피를 흘리고 장엄한 눈물을 흘리고 혈관에 흐르는 옛 용사들의 울분을 맹렬하게 토해낼 준비가 되어 있다. 우리는 언제라도 세차게 뛰는 심장 소리를 들으며 조국을 위하여 몸을 바친 그분들의 힘찬 함성을 느끼며 아침의 영광처럼 펄럭이는 태극기를 바라보며 목이 터지도록 애국가를 부를 준비가 되어 있다. 진정한 조국을 바라보며 뜨겁게 흘릴 마지막 눈물 한 방울이, 그 뜨거운 한 방울이 우리는 언제라도 언제라도 준비가 되어 있다.